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에이수스의 2024 비보북 고 15 노트북입니다. 이 제품 정말 대박 특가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. 네이버쇼핑 최저가가 398,950원인데 쿠팡디지털위크 특가로 무려 328,940원. 아, 이 가격 보고 심장이 쿵쾅거리지 않나요? 7만 10원이나 저렴하다니 제 귀를 의심할 정도예요. 자, 이제 이 놀라운 가격의 주인공을 자세히 살펴볼까요? 먼저 이 노트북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프로세서는 인텔 13세대 코어 i3입니다. 13세대라니 가성비가 갑 of the 가성비입니다. 이 프로세서로 일상적인 업무와 멀티태스킹을 거뜬히 해낼 수 있답니다. 다음으로 저장 공간은 넉넉한 512기가 SSD를 탑재했어요. 영화, 음악, 문서 파일들을 마음껏 저장하세요. 제 머릿속보다 더 많은 걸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. 램은 8기가로 최적화가 잘 되어 있어 부드럽고 스무스하게 프로그램이 굴러갑니다. 마치 제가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것처럼요. 사실 저는 그렇게 잘하진 못하지만요. 디자인 측면에서는 쿨 실버 컬러로 세련되고 모던한 느낌을 줍니다. 마치 은빛 달빛처럼 아름답죠. 운영체제는 Free DOS가 설치되어 있어 원하는 OS를 직접 설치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답니다. 마치 백지 상태의 노트북에 여러분만의 색을 입히는 거죠. AS도 완벽합니다. 이제 정리해볼까요? 13세대 코어 i3 프로세서, 512기가 SSD, 8기가 램, 세련된 쿨 실버 디자인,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가격. 단돈 328,940원으로 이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니 정말 믿기지 않는 특가입니다. 여러분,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당장 주문하세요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. 이 노트북으로 제 리뷰 영상을 보신다면 더욱 선명하고 깨끗한 화질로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. 크크. 자, 그럼 이만 마칠게요. 여러분의 새로운 디지털 파트너 에이수스 2024 비보북 고 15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